영국살이 3년차. 3년을 이곳에 살고 나니 보이는 것이 있다. 솔직히 1년까지는 내가 다른 나라에 와 있다는 신기함이 컸고, 2년차까지는 내가 이 나라에서 계속 사는 게 가능한가 싶은 불안감이 있었고, 또 한국에 대한 향수병이 컸다. 근데 막상 3년이 지나니까 그래, 내가 여기 언제까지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즐겨보자 하는 긍정성으로 마음이 변화되었다. 그렇게 마음이 변화되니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했고 달라서 싫었던 것이 점점 정이 쌓이게 되었다. 참 마음먹기에 달렸다라는 말이 정말 맞다. 내가 현재까지 느낀 영국은 나에게 있어서 편하지만 불편하고 비싸면서 안 비싸고 고루하면서 힙하고 안전하면서 위험하고 답답하면서 화는 나지 않게 되는 그런 곳이다. 우선 편하면서 불편한 것을 이야기해보겠다. 이곳에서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아도 되어서 편하다. 일단 내가 사는 지역을 기준으로 본다면 누가 어떤 차림을 했든 신경 쓰지 않고 유행을 따르는 게 오히려 조금 튄다 싶은 요소가 된다. 대부분이 그저 자기 스타일대로 입고 행동하고 그것에 누구도 간섭을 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굳이 옷을 자주 사지 않게 되고 화장 또한 잘 하고 다니지 않게 된다. 물론 유행하는 패션을 입은 사람들도 종종 보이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자기 스타일대로 편하게 입는다. 물론 내 성향이 한국에서 회사를 다닐 때에도 대충 비비크림을 찍어 바르고 급히 준비해 출근하던 사람이긴 했지만 여기서는 그런 비비크림마저 잘 바르지 않게 된다. 그렇다고 마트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잠옷바람의 차림새나 슬리퍼를 끌고 다니냐? 그런 건 또 아니다. 보통의 옷차림을 본다면 사람들은 좀 실용성 있는 바람막이 점퍼나 그런 옷들을 위주로 입는 것 같다. 편한 것이 이렇다면 불편한 것은 내가 이곳에서 어쩔 수 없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것들이다. 내가 사는 지역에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기도 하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부지불식간에 불편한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된다. 지금까지 살면서 3차례 정도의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들었다. 지나가다가 Hello, 칭칭총이라고 말하며 지나가는 사람을 본 적도 있고, 전화통화를 하던 어떤 사람이 전화기에 대고 내 모습을 보면서 지금 어떤 아시안 걸이 내 옆을 지나가고 있다며 큰 소리로 전화통화를 하는 것도 들은 적이 있다.
처음에는 황당하고 기분이 나쁘기도 했다. 하지만 그마저도 이제는 어쩌면 그냥 내가 이 나라에 살면서 겪을 수밖에 없는 숙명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물론 인종차별을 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지만 세상에는 이상한 사람은 많은 거고 어쩔 수 없이 그 사람들이 내 옆을 지나칠 수도 있는 거다. 사사건건이 그런 일에 분노하고 기분 상해하면 피해의식만 자라나게 될 것 같고, 그래도 최대한 그런 유형의 사람들이 감지되면 무시하거나 피할 수 있으면 바로 피하려고 하고 있다. 불편하지만 여기는 내 나라가 아니니 그냥 감수할 수밖에 없다. 그런 이상한 사람들보다 사실은 괜찮고 따뜻한 사람들이 더 많기도 하고, 이방인으로서 소수긴 하더라도 또 우리는 소수 나름대로 존재한다는 연대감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간다.